그러면 기출을 풀었을 때 내가 이 학교는 그래도 이 정도는 합격하겠다. 약간 이런 게 있었는지.
음. 아, 기출 풀었을 때, 기출 풀기 전까지만 해도 계속 불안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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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모의고사 점수 뭐 다 필요 없어. 사실 모의고사 점수가.
그치.
근데도 나는 이제, 아, 그래도 기출 빨리 풀어보고 싶은데, 이제 기출 되게 늦게 들어갔거든요.
지표가 아니니까.
사정상.
음,
늦게 들어갔는데, 딱 기출 푸니까, 아, 알겠는 거야. 내가 실수였다. 허수가 아니라.
음, 음, 음,
<laughs> 이 기출을 막 영어로 수학을 다 푸는데 막 점수가 아무리 뭐 당연히 연습했던 문제들도 있으니까 좀
어,
음, 음.
어느 정도 뻥튀기 되겠지만 막 영어 막 100점 나온 적도 있어요.
음, 어,
건대 이런 것들 좀 쉬운 거.
스톱.
어,
왜냐면 이전에 기출문제로 교재를 많이 만들잖아.
예,
그렇죠. 맞아요.
다 본 거야.
예. 아, 그래도 100점은 쉽지 않지.
환기학습한 거야.
그렇죠.
그럼, 그것도,
왜냐면 문과 애들도 100점 못 맞는 애 많네.
그렇지.
막 수학도 뭐 수학은 뭐 거의 막 하루에 한
음,
음,
5개년에서 한 7개년 이렇게 한 방에 그냥 다 풀어버려요. 보통은.
음, 음,
음,
기출 엄청 늦게 들어갔다고 하루에 뭐 나중에 되면은 수학 하루에 한 200문제 이 정도 푸는 건 일도 아니거든요. 사실 이과생들은. 그러면 끽해봐야 뭐 5개년치 풀어봤자 25문제씩 125문제밖에 안 돼요.
음,
그러니까 5개년 그냥 한 방에 풀어버릴 수 있거든요.
얼마 안 되네.
네.
음,
그러면서 이제 그때 이제 제가 실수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서성한에서 어디든 하나 가겠다 했어요.
음,
근데 또 그 당시에 막 서성한 다음으로는 이제 뭐 서성한 뭐 중경외시 건동원 이렇게 하잖아요. 서성한 다음이 이제 중경외시인데 여기가 좀 되게 붕 떠요, 이과 애들이.
음,
중대는 뭐 공수처 보고 뭐 토익 보고 이러니까 중경외시
음, 음,
음, 음,
라인 박살. 그러니까 서성한에서 떨어지면 건대부터 시작이거든요.
그치.
음.
그러니까 건대 아니면 서성한 이거 차이였던 거죠.
아, 엄청 갭이 크네.
아, 엄청 크죠.
음.
그러네.
문과는 뭐 중경외시 이런 데 있지만, 음.
그렇죠.